저희는 신트라에 도착해서 지금 어디더라 이름이? 어, 메, 메, 메살라트? 몬세라트 궁전에 가고 있습니다. 그 제가 여기를 칠 년 전에 왔어요. 너무너무 좋아. 좋아서 이제 신트라를 다시 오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, 사실 원래 한 번 간 여행지는 다시 막 가는 편이 아닌데 여기는 뭔가 꼭 다시 오고 싶었어요. 유럽 사진을 볼 때 와, 여기 진짜 멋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곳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 마을 자체가 하나의 유네스코 문화재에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. 아, 저긴가 봐요. 저런, 저런 뚜껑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산 곳곳에 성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백작의 성 이런 게 저런 식으로 산 가운데 이렇게 성이 있어서 너무 멋있고, 지금 이제 저희가 센터에 막 수도 페니성, 신트라 궁전, 레갈리아 궁 별장이 있는 곳은 지나와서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곳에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여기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 사실 신트라 궁전이랑 이제 페니 궁전은 너무 예뻐서, 사실 여기가 페니 궁전이 예뻐서 오고 싶었는데, 그러니까 전에 분명히 저희가 그 저희 항상 늦잠 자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저랑 동생은 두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, 근데 페니 궁전 네 시 닫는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다섯 시에 닫는 레갈레이아 별장에 갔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, 아, 그래서 나는 여기가 굉장히 좀 한가한 도시인 줄 알았어. 근데 완전 관광객 많은 거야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때 우리가 막 별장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다 밥 먹고 있었어요. 이미 한탕 끝내고 쉬고 있던 거지. 그리고 그 루트가 있대요. 보통 이제 페니 궁전 먼저 갔다가 이제 아홉, 열 시쯤 와서 그리고 이제 레갈레이아 별장 갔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쨌든 여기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 레갈레이아 별장을 또 가고 싶어서 오자고 얘기를 했는데 뭔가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여기를 다시 올까? 근데 만약에 레갈, 이렇게 별장이나 궁전들이 많은데 레갈리아 별장만 또 가는 게 맞는 걸까? 물론 나는 레갈리아 별장 정말 좋아해. 여기를 한번 보고 시간이 남으면 레갈리아 별장을 또 갈 거예요. 진짜 진짜 멋있거든요. 색상이 하나도 없어서 사실 페니성이나 지금 가는 곳에 비해서 약간 사진을 보기에는 굳이 싶기는 한데, 그, 아이고, 아이고.
그 내부가 엄청 양식, 건축 양식이 특이하고 약간 미로 같은 느낌이에요. 별장이라 그런가? 그래서 좀 엄청 멋있고 고풍스러운 안에 막 기도원도 있고 음, 귀여운 곳이 엄청 많았었거든요. 거기는. 여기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여기 마을 자체가 너무 예뻐요. 날씨도 너무 좋고. 이렇게 저런 푸른 산 가운데 성이 떡하니 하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산 위를. 지금 계속 꼬불꼬불 올라가요. 그러면 이제 왕은 편하게 갔겠지만 그 출퇴근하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겠어. 그치만 프라이드로 다녔겠지? 이렇게. 그럼 도착을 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영상 찍는 게 배터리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. 바이바이.